짠! 일단 첫 번째로 이건 제가 제 생일에 입었던 옷이에요. 원래 사람이 생일같이 특별한 날이 다가오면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예쁜 거 입고 가고 싶고 그렇잖아요. 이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옷입니다.
입고 장미축제에 갔었습니다. 살짝 상체만 돌려도 치맛자락이 드레스처럼 살랑여요. 탄탄한 재질로 밝은 화이트 컬러지만 비침이 없습니다.
일단은 이 컬러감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아이보리가 아니고 생 화이트, 여름에 더 예뻐 보이는 화이트잖아요. 자세히 보시면 이게 이렇게 round neck인데요. 많이 파여있는 편이 아니에요. 어두운 컬러면 살짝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밝은 컬러니까
드러나는 게 팔과 발목뿐인데도 엄청 시원시원해 보여요. 깨끗한 느낌을 주는 원피스입니다. 차분하고 단아한 느낌. 특별한 장식이 없지만 핏 자체가 정말 예뻐요. 저는 두 컬러 다 소장했습니다.
짠! 너무너무 좋아하는 소매 버전입니다. 요새 퍼프 소매가 유행이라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동글동글. 근데 이게 또 너무 짧거나 너무 길면 불편하단 말이에요. 퍼프 소매는 이 정도의 길이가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면 고무줄이 쫀쫀한 옷들은 여기 사이에 땀이 차잖아요. 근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스모크! 쫀쫀하게 잘 잡아주는데 사이에 땀은 잘 안 차서 좋아요.
스모크 고무줄은 오프숄더에도 좋지만 퍼프 소매 끝자락에도 참 편해요.
자세히 보시면 허리 부분 박음질 이렇게 바느질 된 데가 엄청 많죠? 근데 이렇게 돼 있어야 천을 많이 써가지고 스커트가 이렇게 살짝 돌 때마다 엄청 팔랑팔랑입니다.
천을 정말 엄청 많이 쓴 원피스인 게 살짝만 봐도 느껴지시죠? 어디에서도 인생샷을 찍어주는 원피스예요. 예쁜 곳에 놀러가면 보통 전신샷을 주로 찍으시죠? 그럴 때 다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포즈를 잘못 취하면 어정쩡한 사진이 나오잖아요. 드레스 같은 원피스를 입으면 그럴 걱정이 없죠. 바람이 불 때 더 예쁘기 때문에 날씨가 좋지 않아도 예쁜 사진과 추억이 남아요.
짠! 여기 허리 뒤에 리본끈, 이게 또 포인트예요. 원래 원피스는 이렇게 리본이 있는 게 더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 리본끈이 굉장히 긴 편이라서 같이 이렇게 팔랑팔랑 돌 때 리본끈이 같이 돌아갑니다. 뒷모습이 더 예쁜 원피스예요.
허리에서 아래로 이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풍성한데요. 이게 메이 원피스의 포인트예요. 분명 리본뿐인데 심심하지 않은 느낌. 그런 내추럴함은 잔뜩 쓴 천에서 나옵니다. 소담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차분한 느낌의 롱 원피스니까 뮬을 함께 해줍니다. 옅은 베이지 컬러예요. 세트처럼 잘 어울리죠? 샌들이나 슬리퍼도 좋지만 이 원피스만이 가지고 있는 청순함은 이렇게 앞이 막힌 뮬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치마 끝단이 풍성하게 물결처럼 퍼지는 모양은 언제 봐도 참 좋아요. 컬러는 깨끗하고 밝은 화이트와 맑고 사랑스러운 피치 두 종류예요.
제가 너무너무 찾아 헤매던 피치 핑크예요. 요즘은 이렇게 살짝 복숭아빛 도는 핑크 컬러가 굉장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찾아서 조금 헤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짠! 손보다 살짝 한 톤 더 밝은 느낌이죠? 원래 피부보다. 그래서 이렇게 딱 댔을 때 자연스럽게 안색을 밝혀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게 진짜 햇빛 아래서 입었을 때 너무 예뻐요.
이것도 생일 파티를 할 때 입었던 옷. 정말 안색을 부드럽게 밝혀줘요. 특유의 맑은 컬러감이 돋보이죠?
친구 기다리는 중입니다. 제가 이렇게 일찍 온 건 되게 오랜만이라 너무 어색해요.
베네피트의 단델리온을 옷으로 만들면 이런 느낌일 거예요. 치맛자락은 가만히만 있어도 엄청 풍성하죠? 사랑스러운 핏.
이거는 업데 전부터 인스타에서 엄청 문의가 많았던 제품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입고 놀이공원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밖에서 움직이는데도 스커트의 길이가 적당해 불편한 줄을 몰랐어요. 롱스커트면 계단을 오를 때 힘들고 미니스커트면 바람이 불 때 힘든데 이 정도의 길이가 베스트입니다. 앞에 회전목마에서 찍은 사진 덕에 메시지가 엄청 많이 왔었어요. 정갈하고 차분한 느낌의 원피스. 적당한 품이라 통풍이 잘 되는 편이에요. 소매도 치마처럼 조금 길어요. 앉아서 사진 찍을 때 제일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 허리 부분이 엄청 넉넉하죠? 이만큼 있는데요. 여기 뒤에 끈으로 그날그날 상태에 맞춰서 허리 끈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밥 먹기 전에는 엄청 허리 라인을 강조해서 조여놓고 밥을 먹고 난 다음에는 은근슬쩍 느슨하게 조금.
오늘은 화장이 귀찮은데 그래도 옷은 예쁘게 입고 싶을 때 딱 선크림과 립만 하고 입기에 잘 어울리는 원피스예요. 소소하게 꾸민 느낌? 에코백이랑 최고 잘 어울리는 옷입니다. 키 큰 분들이 편하게 입기에 가장 좋은 원피스입니다.
굉장히 길이가 조금 긴 편이에요. 무릎 바로 위 그 정도까지 옵니다.
마음 놓고 입어주세요. 편안한 분위기.
이게 브이넥이긴 한데 많이 파이지 않아서 움직일 때 정말 편해요. 애초에 놀이공원에 입고 간 옷이면 정말 편한 옷이잖아요.
소매 부분이 살짝 넉넉해서 통풍이 엄청 잘 됩니다. 땀이 잘 안 차요. 그리고 길이가 조금 있는 편이라 안이 보이지 않는 게 최고 장점입니다. 팔을 움직여도 든든해요.
보시면 이 핑크랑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피치 핑크랑 대보면은 확실히 컬러감이 달라요. 그래서 나는 평소에 살짝 어두운 색깔 립을 즐겨 발랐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핑크를, 나는 밝은색 립을 즐겨 발랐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핑크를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질은 둘 다 살짝 린넨으로 비슷한 느낌이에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소재입니다.
촘촘하고 빳빳한 재질, 얇지 않기 때문에 절대 비침이 없습니다. 핑크 외에 하늘색이 있어요.
짠! 하늘색! 제가 하늘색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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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 하늘색 사이에서도 이렇게 살짝 진하고 맑아 보이는 하늘색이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건 여름뿐만이 아니라 초가을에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과 분위기예요. 위에 살짝 도톰한 가디건 하나만 걸쳐주면 자연스러운 가을 코디가 되거든요. 옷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화려한 원피스보다는 이렇게 무난한 원피스와 계절을 보내는 걸 추천해드려요. 특별한 장식은 없지만 라인이 예쁘죠? 브이넥이 얄쌍한 편이라 목 라인이 더 길어 보이고 더 여리여리해 보여요. 움직여도 옷 안이 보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친구와 단 둘이 여행 가시는 분들께 트윈 룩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둘 다 컬러감이 예뻐서 사진에 특히 잘 나오고 너무 옅은 색이 아니니까 어플로 보정을 해도 색이 잘 날아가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흰기가 많이 들어간 하늘색인데요. 색깔이 결코 옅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댔을 때 조금 더 이목구비를 선명하게 해주는 효과랑 피부가 맑아 보이는 효과, 저랑 비슷한 톤이신 분들에게 꼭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컬러예요.
빙그르르 샷을 찍으면 예쁜 사진이 나와요. 제가 좋아하는 캐즈 화이트랑 잘 어울리는데요. 장식이 없는 흰 샌들과도 잘 어울립니다. 마크모크예요.
짠! 이거는 굉장히 엄청 엄청 여리여리한 몸을 만들어주는 원피스예요. 이걸 입었을 때 딱 엄청 흉통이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허리선을 살짝 더 위에 올려서 잡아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몸선이 정말 얇아 보이죠? 그런데 영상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여리여리해 보여요. 넥라인이랑 허리 라인이 엄청 예뻐 보여요. 소매도 짧은 편이라 팔을 더 길어 보이게 해줍니다. 아기자기한 원피스예요.
목걸이가 더 포인트가 되는 프리지아 원피스. 이렇게 넥라인이 깊고 넓으면 시원한 분위기가 한층 더해져요. 소매 부분이 잘 늘어납니다. 원단이 정말 귀여워요. 작은 꽃무늬에 ip사귀들이 잔뜩 있어서 뒷배경이 초록색일 때 더 빛나요. 어깨 부분 모양이 정말 잘 잡혀있는 게 특히 좋습니다. 어깨에서 팔로 이어지는 라인이 예뻐요.
그리고 짠! 자세히 보시면은 조그만한 프릴들이 붙어있어요. 이렇게 등 뒤에도 붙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포니테일 했을 때 더 귀여워요. 그리고 짠! 고무줄은 이렇게 처음에 고무줄을 잡아당기지 않았을 때도 약간만 퍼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위에 천을 그냥 더 많이 쓴 그런 느낌인 거라 이렇게 아래가 많이 쫄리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손등이 잘 들어가요. 원래부터 살짝 살짝 늘어납니다.
내려서 입으면 더 예쁘죠? 한낮의 여름 분위기를 그대로 담아냈어요. 어깨 고무줄이 튼튼해서 내려오지 않습니다. 신축성이 엄청 좋아요. 프리지아 원피스는 해외로 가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더우면 더울수록 예뻐 보이는 옷이거든요. 머리를 묶었을 때 가장 빛이 납니다.
제가 원래 거의 운동화밖에 안 신잖아요. 캐즈 화이트 신은 거 엄청 많이 보셨죠? 그래서 캐즈 화이트에 어울릴 만한 발랄한 여름 원피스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택한 원피스입니다. 근데 예상외로 모든 신발에 다 잘 어울려요. 제가 최근에 휠라 뮤를 샀어요. 노란색 신발을 한번 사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노란색 신발을 또 이렇게 아주 찰떡같이 잘 맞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그냥 샌들, 흰 샌들에도 잘 어울리고 그냥 슬리퍼에도 잘 어울리고 만능이에요.
오랜만에 입는 halter neck이에요. 마지막으로 입은 건 3년 정도 되었습니다.
사실 halter neck을 좋아하긴 하는데 halter neck 구하기가 진짜 묘하게 까다로운 거 아시죠? 일단은 암홀이 너무 많이 파여 있으면은 민망하잖아요. 움직이기도 불편하고 사람이 언제나 차렷 자세로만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너무 느슨하거나 너무 조이는 halter neck은 뭔가 민망하잖아요. 고르기 까다로운 옷이지만 또 여름에 이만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없죠. 어떻게 이렇게 딱 맞는 피팅감인지 입어보면서도 신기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여기가 많이 파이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판을 보시면은 가려지는 쪽이 더 많아요. 그리고 halter neck인데 살짝 살랑살랑한 재질이면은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옆부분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세상에 세상에가 되어버리는데 빳빳한 재질이다 보니까 움직여도 옷이 그렇게 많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빳빳한 재질이에요. 노란기가 가미되지 않은 화이트라 더 취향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상적인 미니. 저는 키가 작아서 무릎 위로 올라가는 길이를 좋아해요. 끝단이 프릴 같죠?
화이트 컬러는 너무 예뻐서 개인 소장했어요. 딱 제가 원했던 halter neck입니다. 옆부분이 많이 파이지 않은 걸 찾고 있었어요. 팔을 움직여도 편한. 목 부분이 높게 올라오지만 조이는 느낌으로 답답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허리 라인은 조금 더 위에서부터 시작하는데 고무줄이 신축성이 좋아 오래 입고 있어도 편안합니다. 바스트보다 살짝 아래 허리 라인이에요. 이렇게 몸을 옆으로 틀어도 팔과 바스트 사이 공간이 많이 안 남죠? 이 부분이 많이 남으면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입는 내내 신경이 쓰여서. 등도 많이 파이지 않은 편입니다. 뒷모습이 예뻐요.
그리고 또 여기가 고무줄 처리가 안 되는 게 너무 좋단 말이에요. 여기 아시죠? 여기에 고무줄 처리가 되어 있으면 어디가 눌리고 어딘가에 살이 나오는 걸 <laughs> 제가 그거를 너무너무너무 싫어해가지고 halter neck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냥 볼 때마다 아 예쁘다 이러고 말았거든요. 근데 이건 입어보니까 여기가 안 눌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벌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거다 이거다 해서 바로 데려온 원피스입니다. 이게 원래부터 라인이 엄청 잘 잡혀 있어요. 보시면 허리는 고무줄이거든요. 고무줄이라 되게 편하고 이렇게 짠! 종같이 펴지는 라인이 정말 좋아요. 여기 끝에 보시면은 여기 박음질이 엄청 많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끝단이 처지지 않고 빳빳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빳빳한 재질이라 구김이 잘 안 가서 좋습니다. 저는 원래 옷을 되게 잘 구기거든요. 허리 부분 고무줄의 신축성은 이만큼이에요. 넥라인을 많이 강조했지만 허리에서 프릴 같은 끝단으로 이어지는 라인도 역시 예쁩니다.
블랙 버전도 있는데요. halter neck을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은 팔을 여기부터 여기까지 드러낸다는 게 살짝 부끄럽고 부담스러우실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팔 부분이 조금 더 부해 보이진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실 텐데요. 역시 블랙은 입고 나면 조금 더 사람 몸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니까요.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은 이 블랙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피부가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답답한 느낌이 없잖아요. 그래서 목을 살짝 가리는 all black이어도 팔 부분이나 목 부분 그리고 다리 부분의 살색이 맑아 보이니까요. 너무 여름인데 어두워 보이지 않을까 하시는 걱정하지 마시고 검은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블랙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날씬해 보이는 디자인의 슬림한 블랙이에요.
제가 보자마자 개인 소장용으로 하나 챙겨둔 원피스예요. 줄리엣이라는 이름에 잘 어울리는 이브닝 드레스 같은 분위기입니다. 넥라인에서 바스트, 그리고 허리로 떨어지는 선이 정말 정말 예뻐요. 특히 바스트의 셔링 부분이 부담스럽지 않게 예쁘게 주름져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프리지아 원피스랑 살짝 비슷한 넥라인. 공주님 같지 않나요? 저는 이 넥라인을 너무 좋아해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고무줄이 있어서 오프숄더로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역시 퍼프 소매. 여기 퍼프 소매는 아예 고무줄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고무줄 처리가 안 되어 있는 게 움직일 때 올라가지도 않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진주 단추에다가 허리가 선이 엄청 위에 있기 때문에 다리 진짜 길어 보여요. 롱 원피스인데
이번에 소개해드린 원피스 중에 가장 긴 원피스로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입어도 예쁩니다. 아침 햇살부터 저녁 노을까지 빛을 비추는 순간 쉬폰 특유의 투명함과 여리함이 그대로 살아나요. 이번엔 락피쉬 샌들. 2만원대의 저렴한 가격인데 이런 플라워 원피스에 정말 잘 어울려요. 촘촘히 박혀있는 큐빅들이 화려하게 포인트가 됩니다. 넥 라인은 많이 파여있지만 신기하게도 들뜸이 거의 없어요. 움직일 때 윗부분이 뜨지 않아서 좋습니다. 어깨 부분 고무줄이 잘 잡아줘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프리지아 원피스처럼 체구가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라인이에요. 스커트가 허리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롱 원피스지만 다리가 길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원피스는 어깨 끈을 가려주기 때문에 오프숄더용이 아닌 일반 브라 착용하셔도 돼요.
이 꽃무늬도 너무너무 우아하지 않나요? 허리 부분 박음질에서 이렇게 쫙 내려오는 라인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빠진 패턴이나 디자인이 있으면 그거 비슷한 거를 엄청 많이 들여온단 말이에요. 제가 또 빠졌던 여기 끝부분. 저 일본 갔었을 때 리즈 원피스 기억하시나요? 그때도 이렇게 끝단에 머메이드 라인처럼 한 단 더 박아 넣었는데 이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 걸을 때마다 이렇게 살랑살랑 거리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엄청 소량이에요.
원래 원피스라는 게 밑단이 풍성할수록 더 예쁘잖아요. 아랫단 쪽이 촘촘하게 원단이 드리워져 있는 느낌이 좋습니다. 쇄골이랑 어깨 라인은 예쁘게 드러내주고 나머지는 전부 가려주니까요. 가장 빼기 어려운 배 부분은 고무줄이 없어 편하고 팔 부분도 자연스러운 퍼프 라인으로 가려줍니다. 착용샷은 아침 햇살을 받았고 이건 노을에 비쳤을 때예요. 조금 더 로맨틱한 느낌이죠? 꽃의 색부터 바탕 색감까지 정말 예뻐요. 빛을 받으면 진주 단추가 더욱 반짝입니다.
등 뒷부분이 이렇게 깊게 파여있지 않아서 더 좋아요. 깊게 파여있으면 아무래도 목 뒷부분이 조금 신경 쓰이고는 하는데 이렇게 살짝만 파여있기 때문에 그 부분 최고. 그리고 휴양지 가시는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보다 사진 잘 나오는 원피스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노을, 햇빛 아래에서 이렇게 있을 때 가장 예뻐요. 그 투명감이 너무너무.
살랑거리는 apricot 컬러. 사랑스러운 여름을 보내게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의 리즈클로젯 원피스 하울은 여기서 끝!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다음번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 리즈클로젯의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놀러와주세요.